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원뉴스입니다. 세계 Remnant 대회 시작을 알리는 Remnant 리더 수련회가 지난 24일부터 3박 4일간 예원교회에서 진행됐습니다. 리더 수련회 자세한 소식 진유정 Remnant가 취재했습니다.
본교회에서 세계 Remnant 리더 수련회가 진행됐습니다. 미래치유와 summit이라는 주제로 진행된 리더 수련회에서 모든 Remnant는 복음의 깊은 곳으로 들어가 하나님의 나라를 체험하는 치유 summit, 현장 summit, 미래 summit이 되라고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수련회 첫날 담임 목사님께서는 리더 훈련에서 말씀을 선포하시며 하나님의 스케일로 들어가 창조적 지혜를 가지고 현장 곳곳에서 3summit의 축복을 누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번 리더 수련회를 위해 예원의 성도님들이 stay로 헌신해 주셔서 155가정의 370명의 Remnant들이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만남의 축복을 체험하기도 했습니다. 한편 담임 목사님께서는 2,000명이 참석한 리더 수련회 Remnant들에게 아이스크림을 선물하시며 더운 날씨 훈련을 위해 모인 Remnant들을 격려하셨습니다.
성도님들의 헌신이.
리더 수련회가 하나님의 은혜 속에 무사히 진행됐습니다. 함께 stay로 기도로 헌신해주신 성도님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주에 진행되는 세계 Remnant 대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로 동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원뉴스 진유정입니다.
2018년 홈커밍데이 축제가 지난 22일 원니스홀에서 진행됐습니다. 다양한 프로그램이 펼쳐진 홈커밍데이 축제 현장을 바로 확인해 보시죠. 2018년 홈커밍데이 축제가 열린 원니스홀이 함성과 박수 소리로 가득합니다. 새가족과 인도자들이 참석한 이번 축제에는 조이풀 합창단의 공연과 마술쇼 등 다양한 문화 행사와 새가족 간증이 진행됐습니다. 더불어 담임 목사님 축복 말씀을 통해 참석자들은 복음의 기쁨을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이어서 목사님께서 교회로 인도되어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된 이들을 위해 기도하며 축복해 주셨습니다. 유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지난 14일과 15일 이틀에 걸쳐 진행됐습니다. 지난달 18일 개강한 아프리카 케냐 한글 학교가 7월 18일 마무리됐습니다. 이번 주 예원 포커스 지금 전해드립니다. 교회 앞마당에 마련된 풀장에서 Remnant들이 신나게 물놀이를 즐기고 있습니다. 지난 14일과 15일 유아부 여름 성경학교가 진행됐는데요. 미술 치료놀이, 인형극 등 흥겨운 프로그램을 비롯해 Remnant Summit을 주제로 한 김영순 전도사의 메시지와 체험활동의 시간이 펼쳐졌습니다. 특히 이번 성경학교에는 장단기 결석자와 불신자 Remnant들이 많이 초대돼 더욱 은혜로운 시간이 됐습니다.
조태현 한글 선교사가 진행한 아프리카 케냐 한글학교가 7월 13일로 근 한 달간의 일정을 마무리했습니다. 케냐 렘넌트 대학에서는 신학생들에게 한글을 필수 과목으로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들 신학생들이 한국어와 한글을 배움에 따라 우리말과 글로 된 복음 메시지가 케냐에서 전도 도구로서 소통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되고 있습니다. 이들을 통해 정확한 복음이 케냐에 지속적으로 전달될 수 있도록 성도 여러분의 관심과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제21차 2018 세계 렘넌트 대회가 미래치유와 서밋을 주제로 오늘 31일부터 다음 달 3일까지 일산 킨텍스에서 열립니다. 대회에 참석하는 렘넌트와 성도님들의 편의를 위해 셔틀버스가 교회에서 출발할 예정입니다. 셔틀버스 신청과 문의는 교역자 행정실에서 받고 있습니다. 2만 현장 전도제자와 사천지 교회의 언약. 오늘도 현장에는 그 언약을 붙잡은 숨은 전도자가 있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을 만나러 가볼까요?
오늘 숨은 전도자의 주인공들을 태운 버스가 한적한 시골길을 달립니다. 그런데 버스가 닿은 곳의 분위기가 왠지 심상치 않습니다. 이곳은 경상북도 청송교도소인데요. 오늘 숨은 전도자의 주인공은 바로 교정캠프팀 사역자들입니다.
2016년도에 저희 사업장에 한 친구가 왔는데 그 친구에게 복음을 전하고 예원교회로 인도했고 이 친구가 전과가 좀 많습니다. 갈 데가 없어서 저랑 함께 있었고 그러다 보니까 좀 친해지고 또 계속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새가족 4주 교육을 수료했는데 그때 이제 수료를 하면은 보통 이제 전도국이나 청년이면 청년회에서 와야 되는데 이 교정복지국의 국장님께서 오셔서 교정국에 이제 이런 사역이 있는 걸 알게 되었고, 그래서 또 특별히 또 이 친구가 청송에서 수감 생활을 하고 나온 친구라서 적극적으로 한번 갔다 오라고 이렇게 권유를 해서 가게 됐습니다.
저는 2000년도에 그 유치장 전도팀을 통하여 복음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2016년도에 집중전도신학원을 졸업하면서 제2의 전도제자로 파송이 되어가지고 교정에 대한 가슴을 갖고 그 현장에서 사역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교정복지국은 현재 경상북도 진보면에 있는 청송교도소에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그곳에 지금 청송 1소와 2소, 3소 그리고 직업훈련소가 있습니다. 그곳에서 지금 청송 2교도소와 3교도소에 사역을 하고 있고, 그리고 천안에 있는 그 외국인 전용 교도소를 그곳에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신월동에 있는 출소자들이 나와서 함께 생활하고 사회에 적응할 수 있는 법무부 소속에 있는 복지공단에 매주 화요일 날 지금 다락방이 진행되고 있고요. 또한 매주 한 달에 한 번씩 저녁 시간을 이용해서 거기 형제들과 함께 만찬과 말씀과 포럼을 통해서 자연스럽게 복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또한 올 4월에 우리나라 최초의 민영교도소인 소망교도소에 12월 달에 있는 대예배를 저희 교회에서 인도하기로 그렇게 결정되고 지금 계속 사역을 조율 중에 있습니다.
갖가지 다양한 사연을 가지고 있겠지만 어쨌든 이곳 교도소에 있는 이들의 신분은 범죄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모든 문제 해결자, 죄 문제를 완벽하게 해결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더욱더 필요합니다. 사역자들이 고백하는 교정사역의 중요성을 한번 들어볼까요?
거기에 있는 수용자들은 본인이 죄인이라고, 세상적인 죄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 자책하고 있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저희들은 먼저 그 세상적인 죄인이 아닌 영적 죄인을 먼저 고백하게 하시고 그리스도를 선포함으로 인해서 그들이 영접된 후에 전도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하나님 역시 너무나 기뻐하시는구나 하는 그러한 사명감을 갖고 지금까지 그 일에 함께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그 교도소 내에서는 사실 많은 제약들이 있는데 그들이 구원의 메시지를 작성하고 그 말씀 속에서 은혜를 받고 있습니다. 또 그 구원의 메시지를 적어서 저희들한테도 보내주고 또 이웃에 가 있는 그 교도소까지도 그러한 복음을 전하는 그러한 전도 제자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함께 공유하고 있습니다.
세상과 떨어진 황량한 현장을 찾아 복음을 전하는 이들. 하지만 그 현장에 복음을 전하러 가는 이들의 표정은 반가운 친구, 이웃을 만나러 가는 것만큼이나 밝았습니다. 이들은 과연 어떤 기도 제목을 붙잡고 있을까요?
저희 교정사역국은 사실은 보면 특수한 사역임을 많은 분들이 알고 있습니다. 또 사실은 큰 열매는 없지만 그래도 이들이 저와 같이 정말 오네시모가 변화가 되고 전도자로 다시 바뀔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이 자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특별히 들어가는 데가 청송 2소인데 그 2소는 좀 우리나라 중범죄자들이 많이 들어오고 또 다 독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 처음에 봤을 때는 불신자 상태로 왔다가 그 함께 한 달에 한 번씩 또 말씀을 쓰는 숙제를 내주는데 그 재소자들이 그곳에서 복음으로 양육돼서 이 그리스도의 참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으로 서고 또 출소 이후에도 그리스도의 제자로 양육될 수 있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미래 복음 문화의 주역이 될 우리 Remnant들, 세계 각국의 Remnant가 한자리에 모이는 축제 현장이 이제 이틀 뒤에 시작되는데요. 이번 세계 Remnant 대회를 통해 우리 후대들이 영적 서밋으로 당당히 서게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예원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